화장실 갈 때마다 큰 결심하고 들어가시는데 소식은 없고 다리만 저려서 나오시나요? 이제 억지로 힘만 주지 마시고 뻣뻣해진 여러분의 장에도 매끄러운 기름칠을 좀 해줄 때가 되었습니다. 버터커피에 들기름을 톡 떨어뜨렸더니 장내 미생물들이 파티를 열었다는 재미있는 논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뻥 뚫어줄 비법, 지금 몸이보약에서 유쾌하게 풀어드릴게요. 오늘 아침은 어떠셨나요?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을 맞으며 상쾌하게 일어나셨나요? 아니면 뱃속 어딘가가 묵직하고 더부룩한 느낌 때문에 찌푸린 얼굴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저희 부모님들은 자주 이런 말씀을 하곤 합니다. 먹는 건 예전이랑 비슷한데 왜 이렇게 화장실 가는 게 전쟁 같은지 모르겠어라고 말이죠. 젊었을 때는 돌도 씹어먹고 화장실도 뭐 그냥 가면 바로 해결되는 곳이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모든 근육이 조금씩 힘이 빠지는데 안타깝게도 장을 움직이는 근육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장의 연동운동 능력이 떨어지니 음식물이 들어와서 소화되고 찌꺼기가 밖으로 밀려나가는 속도가 고속도로에서 꽉 막힌 국도처럼 변해버리는 겁니다. 단순히 배가 좀 답답한 걸로 끝나면 다행이게요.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변비는 생각보다 훨씬 위험한 존재입니다. 화장실에서 과도하게 힘을 주다가 혈압이 순간적으로 치솟아서 쓰러지시는 경우도 있고요. 변이장 속에 오래 머물면서 부패가 일어나면 거기서 나오는 독소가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며 염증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피부가 푸석해지는 건 애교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기분까지 우울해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지긋지긋한 변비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유산균도 챙겨 드시고 식이섬유가 좋다는 야채도 억지로 드시곤 하죠. 물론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은 조금 더 강력하고 조금 더 과학적으로 입증된, 그러면서도 우리 한국 사람 입맛에 딱 맞는 아주 고소한 해결책입니다. 바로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보는 들기름에 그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에이, 들기름? 그거 비빔밥에나 넣어 먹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오늘 저와 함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부엌 찬장에 있는 들기름 병이 마치 산삼처럼 귀하게 보이실 겁니다. 2023년에 발표된 논문을 바탕으로 이 들기름이 어떻게 여러분의 장 속에 꽉 막힌 고속도로를 뻥 뚫어주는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몸이보약 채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죠? 지금 바로 빨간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알찬 건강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해주시는 센스 잊지 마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핵심 근거는 바로 2023년에 발표된 들기름 섭취가 장내 미생물 다양성 증진 및 변비 완화에 미치는 영향, Perilla Oil Enhances Diversity of Gut Microbiota and May Relieve Constipation 이라는 논문입니다.
제목부터가 아주 희망적이지 않습니까? 변비 완화라니 우리 시니어분들 귀가 번쩍 뜨이실 단어죠. 이 연구팀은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오메가3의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들기름을 섭취했을 때 우리 장 속에 살고 있는 그 수많은 미생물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관찰한 것인데요. 8주 동안 꾸준히 들기름을 섭취하게 했더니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점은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 alpha diversity가 유의미하게 증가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다양성이 왜 중요한지 아시나요? 장 건강을 숲에 비유해 볼게요. 소나무만 빽빽하게 있는 숲보다는 소나무도 있고 참나무도 있고 꽃도 피고 풀도 자라는 숲이 훨씬 건강하고 생태계가 튼튼하겠죠? 우리 장 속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해균이든 유익균이든 특정 균만 득세하는 게 아니라 아주 다양한 종류의 미생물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살 때 우리 몸은 가장 건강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다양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들기름이 이 숲을 다시 풍성하게 만들어주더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게 정말 대박입니다. 바로 낙산, butyrate를 생성하는 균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겁니다. 낙산이라는 단어가 좀 낯설게 느껴지실 텐데요. 쉽게 말해서 대장세포들의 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대장벽을 이루고 있는 세포들은 혈액에서도 영향을 받지만 장 내에서 미생물들이 만들어내는 이 낙산을 주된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생각해보세요. 대장세포들이 배가 고파서 비실비실하면 일을 제대로 할까요? 당연히 못하죠. 점막도 얇아지고 나쁜 균들이 침투하기도 쉬워집니다. 그런데 들기름을 먹었더니 장내 미생물들이 야, 신난다, 맛있는 들기름이다 하면서 파티를 열고 그 보답으로 대장세포들이 좋아하는 낙산을 펑펑 쏟아낸 겁니다. 그 결과 대장벽이 튼튼해지고 염증이 줄어들며 장 환경 자체가 아주 쾌적하게 리모델링 된 것이죠. 이 연구는 단순히 들기름이 좋다더라 하는 민간요법 수준이 아니라 비임상시험과 파일럿 임상시험을 통해 데이터로 검증된 결과라는 점에서 우리에게 큰 신뢰를 줍니다. 특히 고령층의 만성 변비 예방을 위한 식이 중재 전략으로서 들기름의 잠재력을 확인했다는 점이 아주 고무적입니다. 약을 먹지 않고도 우리가 매일 먹는 기름 하나만 바꿔도 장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이렇게 유익한 정보 혼자만 알고 계시기엔 너무 아깝죠? 주변의 화장실 때문에 고생하시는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 버튼 눌러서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쾌변의 기쁨을 선물할 수 있답니다.
아, 그리고 몸이보약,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 그렇다면 도대체 들기름에 무엇이 이런 마법을 부리는 걸까요? 참기름도 있고 콩기름도 있는데 왜 하필 들기름일까요? 그 정답은 바로 들기름의 주성분인 알파-리놀렌산 ALA에 있습니다. 여러분, 오메가3이 몸에 좋다는 건 귀에 딱지가 앉도록 들으셨죠? 보통 등푸른 생선을 많이 떠올리시는데 식물성 기름 중에서 오메가3 함량이 압도적으로 전 세계 1등인 기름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들기름입니다. 전체 지방산 중 무려 60% 이상이 오메가3 계열인 알파-리놀렌산으로 꽉 차 있습니다. 이건 올리브 오일보다도 수십 배 높은 수치예요. 이 알파-리놀렌산 ALA 이 장에 들어가면 어떤 일을 벌일까요? 첫째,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는 스위치를 온시킵니다. 변비가 생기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장이 게을러져서 움직이지 않는 이완성 변비입니다. 장이 꿈틀꿈틀 움직여서 변을 항문 쪽으로 밀어내줘야 하는데 나이가 들면 이 힘이 빠져서 변이 중간에 멈춰서 있는 거죠. 그런데 이 ALA 성분이 장 신경을 자극하고 근육을 활성화시켜서 자, 이제 움직일 시간이야, 밀어내 하고 명령을 내립니다. 멈춰섰던 컨베이어 벨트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변의 수분 함량을 조절하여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변비 환자분들의 가장 큰 고통이 뭡니까? 변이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서 나올 때 너무 아프다는 거죠. 수분이 다 빠져나가서 그렇습니다. 들기름의 풍부한 지방산은 장 점막을 코팅해줄 뿐만 아니라 변이 지나치게 수분을 뺏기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워터파크에 있는 미끄럼틀을 상상해보세요. 물이 하나도 없는 마른 미끄럼틀을 타면 살이 쓸리고 잘 내려가지도 않죠. 그게 바로 변비 걸린 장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들기름이라는 최고급 윤활유와 수분을 쫙 뿌려주면 어떻게 될까요? 아주 매끄럽고 부드럽게 슝 하고 내려가겠죠. 바로 그 원리입니다. 논문에서도 언급되었듯이 기능성 변비를 겪는 대상자들의 배변 점수가 개선되었다는 것은 단순히 화장실을 자주 간다는 뜻이 아닙니다. 변의 굳기가 적당해지고 배변 시 통증이 줄어들고 잔변감이 사라져서 정말 시원하게 볼일을 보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우리 조상님들이 옛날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들기름 한 숟가락을 보약처럼 드셨던 게 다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과학이라는 이름이 없었을 뿐 경험으로 이미 이 알파리놀렌산의 위력을 알고 계셨던 거죠. 들기름의 효능, 들으면 들을수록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우리 땅에서 자란 들깨가 이렇게나 훌륭한 건강식품이라니 자부심마저 듭니다. 이런 알짜배기 정보를 매일 듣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한번 시원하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은 제가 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영상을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자, 이론 공부는 충분히 했으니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볼까요? 들기름이 좋은 건 알겠는데 그냥 숟가락으로 떠먹자니 느끼해서 못 먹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맛도 좋고 효과는 2배로 높이는 특급 레시피, 바로 들기름 버터커피입니다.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방탄커피, bulletproof coffee라고 해서 유명한 다이어트 커피가 있는데요. 원래는 버터와 코코넛 오일, MCT 오일을 넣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국인의 체질에 맞게 그리고 장 건강과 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도록 코코넛 오일 대신 생들기름을 사용할 겁니다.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따뜻한 블랙커피 한 잔. 믹스커피 말고 아메리카노나 드립커피여야 합니다. 둘째, 무염 버터. 가염 말고 소금기 없는 무염 버터 약 10g, 밥숟가락으로 반 스푼 정도. 셋째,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생들기름 한 스푼, 약 5ml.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따뜻한 커피에 버터와 생들기름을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숟가락으로 대충 젓지 마시고 믹서기나 다이소에서 파는 작은 거품기로 윙하고 20초 정도 충분히 섞어주셔야 합니다. 이걸 유화 emulsification이라고 하는데요. 기름과 물이 잘 섞여서 미세한 입자로 쪼개져야 우리 몸의 흡수도 훨씬 잘 되고 맛도 느끼하지 않고 아주 고소한 라떼처럼 변합니다. 왜 하필 아침 공복에 마셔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이나 음식이 들어오면 위장이 팽창하면서 대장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야, 위쪽에 새 음식 들어왔으니까 너네는 빨리 비워라. 이게 바로 위대장 반사, gastrocolic reflex입니다. 이 반사작용이 가장 활발할 때가 아침 식사 직후인데요. 이때 강력한 지방에너지원인 버터와 들기름이 들어가면 이 신호가 훨씬 강하게 작동합니다. 게다가 카페인도 장의 연동 운동을 자극하죠. 제가 장담하는데 아침 공복에 이 들기름 버터커피 따뜻하게 한 잔 드시고 한 30분 정도 있다 보면 배에서 신호가 올 겁니다. 그것도 배가 아픈 게 아니라 아주 자연스럽고 묵직한 신호가요. 맛은 어떠냐고요? 정말 고소합니다. 들기름 특유의 향긋함과 버터의 풍미가 커피와 어우러져서 마치 고급 카페에서 파는 곡물 라떼 같은 맛이 납니다. 느끼할까봐 걱정하지 마시고 딱 3일만 드셔보세요. 아침에 눈이 번쩍 뜨이는 에너지도 생기고 화장실 걱정도 사라지는 마법을 경험하실 겁니다. 어떠세요?
당장 내일 아침부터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좋은 꿀팁, 몸이보약 채널 아니면 어디서 듣겠습니까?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없으시겠죠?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여러분의 아침이 매일매일 상쾌해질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산삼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듯이 들기름도 어떻게 먹고 보관하느냐가 생명입니다. 이 부분을 놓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으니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주세요. 첫째, 들기름은 산패에 매우 취약합니다. 오메가3의 지방산은 공기, 빛, 열에 아주 약합니다. 뚜껑을 열어두거나 햇빛이 드는 곳에 두면 금방 산화되어 버리는데 이렇게 산패된 들기름은 우리 몸속에서 활성산소를 만들어내는 독성 물질로 변합니다. 심지어 발암물질로 작용할 수도 있어요. 찌든 냄새가 나거나 맛이 변했다면 아깝다 생각 마시고 과감하게 버리셔야 합니다. 둘째, 반드시 냉장 보관하세요. 참기름은 상온에 둬도 괜찮지만 들기름은 무조건 냉장고 문 쪽이 아닌 안쪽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작은 병을 사서 개봉 후 2개월 안에 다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큰 병 사서 1년 내내 드시는 건 건강을 해치는 지름길입니다. 셋째, 볶은 들기름보다는 생들기름을 추천합니다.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해 깨를 높은 온도에서 볶아서 짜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벤조피렌이라는 발암물질이 나올 위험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드시는 거라면 낮은 온도에서 볶거나 아예 볶지 않고 짠 생들기름, cold pressed를 드시는 것이 영양소 파괴도 적고 훨씬 안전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버터커피에도 생들기름을 넣으셔야 풍미가 깔끔합니다. 넷째, 과유불급. 적정량을 지키세요. 좋다니까 많이 먹어야지 하고 밥숟가락으로 콸콸 드시면 큰일 납니다. 기름은 기름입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설사를 유발하거나 칼로리 과다로 살이 찔 수 있습니다. 하루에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 약 5ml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반 스푼으로 시작해서 서서히 양을 늘려가며 내 장의 반응을 살피는 게 좋습니다. 다섯째, 혹시라도 들깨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섭취를 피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소용이 없으니까요. 자, 오늘은 논문을 통해 들기름이 우리 장내 미생물 환경을 얼마나 아름답게 가꿔주는지, 그리고 꽉 막힌 변비를 어떻게 시원하게 해결해주는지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긴 내용을 짧게 요약해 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첫째, 시니어의 변비는 혈관 건강까지 위협하는 적신호다. 둘째, 들기름 오메가-3 ALA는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높이고 대장세포의 밥인 낙산 생성을 돕는다. 셋째, 들기름은 장을 매끄럽게 코팅하고 연동운동을 촉진하는 최고의 천연 변비약이다. 넷째, 아침 공복에 무염버터 생들기름 플러스 커피를 잘 섞어 마시면 쾌변 효과가 극대화된다. 다섯째, 들기름은 반드시 생들기름으로 골라 냉장 보관하고 산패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여러분, 장청 뇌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장이 맑아야 뇌가 맑다는 뜻입니다. 속이 더부룩하면 만사가 귀찮고 짜증나지만 화장실을 시원하게 다녀온 날은 발걸음부터 가볍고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지 않던가요? 장은 제2의 뇌라고 불릴 만큼 우리 몸과 마음의 행복을 좌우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오늘부터 비싼 영양제 찾기 전에 마트에 가셔서 신선한 생들기름 한 병, 그리고 무염버터 하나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내일 아침 고소한 들기름 커피 향기와 함께 여러분의 장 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들에게 맛있는 밥상을 차려주는 겁니다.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아침을 바꾸고 나아가 활기찬 노후를 선물해 줄 것입니다. 저희 몸이보약 채널은 언제나 여러분의 곁에서 어렵고 딱딱한 의학 정보가 아니라 실생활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살아있는 지혜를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여러분만의 변비 탈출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우리 구독자님들의 생생한 경험담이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분들에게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의 장이 춤추는 그날까지 몸이 보약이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